안녕하세요. 저는 대구광역시 수성구에 살고 있는 육십오 세 김동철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삼십오 년간 믿어온 친구에게 완전히 배신당하고 그 친구를 완벽하게 응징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삼십오 년 동안 시청에서 공무원으로 근무했습니다. 성실하게 살아서 퇴직금 팔천만 원과 적금을 합쳐 총 이억 오천만 원을 모았습니다. 제 자랑거리는 중학교 삼 학년인 손자 준호였습니다. 이 아이가 워낙 똑똑해서 전교 일 등을 놓친 적이 없었거든요. 의대에 보내고 싶었는데 사위가 운영하는 철물점 사정이 어려워서 과외비를 못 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매달 팔십만 원씩 준호 과외비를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손자가 좋은 대학 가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 그때 등장한 사람이 삼십 년 지기 친구 김정수였습니다. 저와 같은 해에 공무원을 시작했지만 먼저 명예퇴직하고 부동산 사업을 해서 꽤 성공한 친구였어요.
동철아, 좋은 투자 기회가 있어. 대구 외곽의 신도시 개발 예정지 근처 땅을 사두면 이 년 후에 두 배는 벌 수 있어.
삼십 년 넘게 믿어온 친구의 말이었습니다. 게다가 손자 과외비도 계속 들어가고 나중에 대학 등록금까지 생각하니 돈이 더 필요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전 재산 이억 오천만 원 중에서 이억을 정수에게 투자했습니다.
백 퍼센트 확실한 투자야. 내 돈도 함께 넣는다.
정수의 확신에 찬 말을 믿었어요. 삼 개월 후 정수가 연락을 해왔어요.
동철아, 시에서 개발 계획을 재검토한다고 해서 계약이 좀 지연됐어.
계속 핑계만 대더라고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제 통장에 여유 돈이 없어서 준호 과외비를 못 주게 된 거예요. 딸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아버지, 준호가 고삼인데 이때 과외를 끊으면 어떻게 해요?
하지만 저는 정수를 믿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 친구가 저를 속일 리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육 개월이 지나도 소식이 없었어요. 그런데 우연히 정수의 회사 앞을 지나가다 보니 간판이 훨씬 크고 화려하게 바뀌어 있었어요. 투자가 어렵다면서 회사는 더 크게 만들었네. 정수에게 물어보니 화를 내더라고요.
너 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십 개월 후 정수가 진실을 말했어요.
동철아, 투자가 완전히 틀어졌어. 시에서 개발 계획을 취소했어.
그럼 내 돈은?
이미 계약금을 줬는데 돌려받을 수 없어.
그 말을 듣고 집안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삼십오 년 모은 돈이 한순간에 날아간 거였어요. 더 화가 난 건 며칠 후 이웃으로부터 들은 이야기였습니다.
동철 씨, 김정수 씨가 억대 아파트를 현금으로 샀다더라고요.
투자금이 날아갔다던 정수가 억대 아파트를 현금으로 샀다고? 그래서 정수를 직접 찾아가서 따져 물었어요. 정수야, 투자금 날아갔다면서 어떻게 새 집을 사?
그건 다른 돈이야.
하지만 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정수가 강남의 빌딩까지 샀다는 거예요. 그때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친구가 완전히 저를 속였다는 걸. 절망하고 있을 때 뜻밖의 전화가 왔어요.
김동철 씨 맞나요? 저도 김정수한테 당했습니다.
박상호라는 분이었는데 저보다 더 큰 피해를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정수가 여러 명을 속였던 거예요. 총 여섯 명의 피해자가 모였고 피해 규모가 십오억 원이 넘었습니다. 이 정도면 집단 소송이 가능하겠네요. 저희는 힘을 합쳐 변호사를 선임하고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했어요. 소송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걸 안정수가 협박을 시작했습니다.
동철아, 고발을 취하지 않으면 너희 가족 모두 힘들어질 거야.
심지어 준호 학교에까지 이상한 사람을 보내서 위협했어요. 가족들이 무서워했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변호사로부터 긴급 연락이 왔어요. 김정수가 내일 해외로 출국한다는 정보를 입수했어요. 그럼 지금이 마지막 기회네요.
맞습니다. 오늘 안에 재산 보전 신청과 출국 금지 신청을 해야 해요.
가족들은 반대했지만 저는 결심했어요. 이게 마지막 기회라면 끝까지 가보자고. 다음 날 오전 법원에서 재산 보전 결정이 나왔어요. 정수 명의의 모든 부동산과 예금이 동결되고 출국 금지도 승인됐습니다. 화가 난 정수가 직접 우리 집으로 찾아왔어요.
김동철, 나와!
집 앞에서 마주한 정수는 완전히 미친 사람 같았어요.
삼십 년 우정을 이렇게 배신해? 이 배은망덕한 놈아!
배신은 내가 먼저 했잖아. 삼십 년 넘게 쌓인 모든 감정이 그 순간 폭발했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저는 준비해둔 마지막 카드를 꺼냈어요. 휴대폰에서 정수와의 통화 녹음을 틀었습니다.
확실한 투자야. 백 퍼센트 보장한다.
정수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들렸어요.
투자가 잘못됐어. 돈을 못 돌려줄 것 같아.
하지만 동시에 새 집을 사고 빌딩을 샀다는 모순된 행동들이 모두 녹음에 담겨 있었어요. 변호사가 도착해서 경찰관에게 서류를 보여줬습니다.
이 사람은 현재 사기 혐의로 수사 중이고 재산 동결과 출국 금지 명령을 받은 상태입니다.
정수가 경찰서로 끌려간 후 변호사로부터 좋은 소식이 왔어요.
김정수가 자백했어요.
모든 사기 행위를 인정했습니다. 한 달 후 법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정수는 사기죄로 삼 년형을 받았고 피해자들에게 전액 배상하라는 명령을 받았어요. 저는 이자까지 포함해서 이억 삼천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가족들에게 소식을 전했을 때 모두가 기뻐했어요.
할아버지, 이제 제 과외비 낼 수 있어요?
그럼 과외는 물론이고 의대도 보내줄 수 있어. 하지만 기쁨 속에서도 씁쓸한 마음이 있었어요. 삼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를 잃은 슬픔 말이에요. 준호가 제 표정을 알아챘어요.
할아버지는 나쁜 일을 하지 않으셨는데 왜 슬퍼하세요?
그게 복잡해.
저는 할아버지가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나쁜 사람에게 지지 않았잖아요.
준호의 말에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비록 친구는 잃었지만 가족은 지켰고 정의도 세웠으니까요.
지금 생각해보니 몇 가지 징조가 있었어요. 정수가 돈 이야기만 나오면 화를 낸다든지 정확한 계약서를 안 보여준다든지요. 하지만 삼십 년 우정이라는 믿음이 제 눈을 가렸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돈 문제만큼은 정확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증거를 수집하세요. 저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정의가 승리합니다. 현재 준호는 과외를 다시 시작해서 전교 일 등을 되찾았고 내년에는 꼭 좋은 의대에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악한 사람은 결국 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힘든 일이 있으시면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싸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